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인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경북 포항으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QM6입니다. 금일 시공은 QM6 차량의 전동트렁크와 풋센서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QM6 차량 고객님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지만 순정옵션으로 전동트렁크가 없었을 때 트렁크 열고 닫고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많이 불편해 하셨는데요. 그 불편함, 제가 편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포항방문 QM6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딱딱 눌러주시게 되면 비상등만 전등이 되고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를 열 때는 뒤로 가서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눌러서 락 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 닫을 때는 버튼 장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있습니다. 자 실내에도 보시면 트렁크를 열고 닫고 하실 수 있는 버튼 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를 열 때는 뒤로 가서 외부순정 버튼 원터치 눌러서 락 뚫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 닫을 때는 여기 있는 손잡이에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있습니다. 자, 그럼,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잠시 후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QM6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세이프티 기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스마트 키에 보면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되어 있고요. 자, 이 버튼 눌러서 트렁크 닫을 때 사물이 감지가 되게 되면 이렇게 멈추고 반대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닫을 때는 이 버튼 원터치 눌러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인이었습니다. 포항방문 QM6 차량의 존동 트렁크 및 풋세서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습니다. 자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순정 버튼 이 버튼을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에서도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열 때는 이 버튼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기 되어 있고요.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1초 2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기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 내리실 때이 버튼 1초 2초 눌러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드린 이 버튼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추가로 풋 센서 시공하셨습니다. 풋 센서는 스마트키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센싱하시게 되면 트렁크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닫을 때 동일하게 스마트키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센싱하시게 되면 트렁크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버튼, 스마트키, 실외 순정 버튼, 붓센서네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카인이었습니다.